Lumos.
What do you think you're doing here, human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3년 2월 10일에 윈도우, 플스, xbox, 닌텐도로 출시할 호그와트 레거시에 대해 예약 판매 소식과 에디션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호그와트 레거시라는 게임은 1800년대의 위저딩 월드를 배경으로 하는 몰입감 넘치는 open world 싱글 액션 RPG로 본인만의 캐릭터를 만들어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스토리는 호그와트 마법 학교에 입학한 학생이 되어 위저딩 월드의 숨은 진실을 발견하는 위험한 미지의 여정을 떠나게 된다고 합니다. 학교에 입학해 마법 능력을 성장시키고 주문을 배우며 마법약도 조제하고 마법 동물을 길들이는 등 많은 것들을 하게 될 거라고 하네요. 심지어 해리포터 영화처럼 기숙사를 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호그와트 성에서 수업을 듣고 던전과 비밀 통로를 발견할 수 있으며 도전 정신을 불러일으키는 퍼즐을 풀며 완벽하게 구현된 성을 탐험할 수 있다고 하네요. 특히 호그와트 레거시에는 콘솔 한정 콘텐츠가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플스5와 플스4 버전에서만 즐길 수 있는 귀신 들린 호그스미드 가게의 퀘스트가 있다고 합니다. 이 개인 상점에서 아이템과 장비를 게임 속 그 어디에서보다 좋은 가격에 판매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럼 에디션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구입할 수 있는 에디션은 스탠다드와 디럭스 에디션으로, 스탠다드 에디션은 기본 게임, 오닉스 히포그리프, 펠릭스 펠리시스 마법약 레시피, 귀신 들린 호그스미드 가게 퀘스트고요. 이중 펠릭스 펠리시스 마법약 레시피는 플스 사전 주문 한정 콘텐츠이고, 귀신 들린 호그스미드 가게 퀘스트는 플스 한정 콘텐츠입니다. 디럭스 에디션의 구성은 기본 게임, 게임 얼리 액세스 72시간, 오닉스 히포그리프, 펠릭스 펠리시스 마법약 레시피와 귀신 들린 호그스미드 가게 퀘스트입니다. 그리고 어둠의 마법팩이 추가가 되는데요. 세스트랄 탈것, 어둠의 마법 코스메틱 세트, 어둠의 마법 배틀 아레나, 어둠의 마법 수비대 모자, 디지털 디럭스 에디션 특전입니다. 게임 얼리 액세스는 2023년 2월 7일부터 72시간 얼리 액세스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닌텐도 스위치는 7월 25일에 출시되기 때문에 얼리 액세스도 나와있지 않은 것 같네요. 출시일이 플랫폼별로 각각 다른데요. 플스5, xbox 시리즈 및 PC는 2023년 2월 10일이고 플스4 및 xbox 1은 4월 4일, 닌텐도 스위치의 경우는 2023년 7월 25일이라고 합니다. 스위치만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려서 출시하는 이유는 뭘까요? 플스와 엑박은 각 플랫폼 스토어에서 사전 구매할 수 있고 PC용은 스팀에서 사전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3년 기대작인 호그와트레거시 게임 예약 판매 소식과 함께 게임 소개도 잠깐 해드렸는데요. 저도 너무 기대되는 게임인 만큼 예약 구매를 먼저 하고서 내년 2월까지 한번 기다려봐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